정상화된 레벨이 좀 보여.
호로비.
은빛.
호로비는 뭐지?
초코비.
용재님 언제 1600이 <laughs> 레벨이 언제 1600이 됐습니까?
What? 음.
진짜 무섭네.
RTX 50
시공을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증거.
<laughs> 300렙이나 더 했어, 씨.
5090.
아, 이런 씨발 이 노잼 새끼들은 다 뭐야?
참을 수 없고.
제? 제?
에즈모단, 에즈모단, 에즈모단.
제타스?
벨레.
잠만, 이거 씨발 지금 당장 안 골라?
<laughs> 이런
<laughs> 당장 안 골라, 씨발.
나 아니면 한다 그러면?
두
이런
아니, 힐러 내야지.
번 돌면 재미가 더더욱 있을 걸세.
님들 안 되잖아 씨발.
<laughs>
아나 하든가 레가라 하든가 씨발 아무거나 해. 넌 안 하나 해. 씨발 레가르 존나 어려워. 아 씨발 저 새끼 또 데려갈 거야. 데려가놓고 또 뒤질 거 아니야.
님들 웜홀 갈 거임?
난투는
예?
Yes! 님도
죽을
좋다.
하셈.
<laughs> 좋다.
님도 하셈 재밌음.
좋다.
<laughs> 삼모몰.
좋다. 좋다.
삼모몰.
쌍워몰 가자.
거대 가르기?
뭐 가야 되나?
거대 가르기?
거대 가르기. 거르게 가르기.
야,
<gasps> 거대한 씨발 이거 그냥 평타트리 가가지고
털털 가야지.
음.
아나를 존나 괴롭힐 걸 그랬네.
No! 안 하는 애사 나
그럴 거면 투제라 왜 함?
너 다 죽이면 그만 씨발.
언성을.
한 번에 다 죽이면 그만이다.
똑같이 특성 어떻게 하냐?
똑같이 특성 같은 에미 쳐뒤진 거 갈 거면 씨발려나 쳐 죽이면
<laughs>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무심한 말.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수면총이나 가라 씨발.
가고 싶은 대로 가.
쳐뒤지기 싫으면.
아무거나 찍으십시오. 아무거나 찍어도 이겨드린대요.
뭐?
그것도 맞는 말.
그냥 아나 가는 거 같이 가는 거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기에는 W를 찍었네. <laughs>
찍었는데?
아니 아나 저 상대 아나.
아, 아무도 안 했냐?
아 너무 맛있어.
아니 뭐 대류를 3개나 퍼줘 이 새끼들 씨발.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이게 뭐야?
빨리 변경.
아
이건 맛없어.
거대한 가르기 쳐.
아, 진짜.
힐 좀 똑바로 해주십시오.
야,
너무 아파요.
저 데스윙 체력이 좀 건방지지 않음?
아니 이런 씨발놈이
이놈의 새끼들 지금부터 이렇게 털려가지고 지금 나중에는 어쩌려고
벌써 이렇게 털리면 어쩌겠다는 거야.
웜홀도 나오지 않았는데.
새끼들이 씨발.
어?
이놈의 새끼들 어?
웜홀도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슈 웜홀 나오면은 무슨 씨발 무슨 봉변을 당하려고 지금.
아, 저거 눈먼 때
즉시하지요.
즉시 하지.
슉? 뭐 어쩔 건데 <laughs> 전 열심히.
아, 너무 맛있어 보여.
김치찌개 한 그릇. 아, 주모 이모 김치찌개 한 그릇 주세요.
<laughs>
뭐가지? 님 뚝배기 티리의 4렙의 그 피읍인가?
난 그거 평 데미지
뭐 있지?
방어력이랑 Q 피읍이랑 그냥 평타 피읍.
평타 피읍 맞지 않아?
평
데스윙 졸라.
근데 제일 좋은 건 그냥 방어력입니다.
게이.
아, 그럼 푸시 특성.
난 포스야. 난 포스임.
아, 드디어 본책을 드러내는구나.
이제 빤스런이다.
7렙이 되어야 해.
아, 씨발 13렙이 되어야 해.
아, 씨발.
<laughs>
진입을 못하겠군, 씨발.
한글로 써주십시오.
뭐 씨발? 뭐라고? <laughs> 뭐라고?
뭐야, 씨.
너무 맛있.
오케이, 너 씨발. <laughs> 야.
아야 아야 아야.
아니, 이 새끼들 무빙을 안 해.
데스윙의 옷 벗기기 게임.
<laughs>
한 겹 한 겹.
야한데?
아니, 이 새끼 못 참겠는데? 아, 못 참는 거, 못 참으면 안 됐고, 씨발.
사람은 참는.
안 돼! 왜 아무도 안 도와줘, 이 씨발 놈들아.
<laughs> 잘 가고.
거기를 씨발 제라툴 애미도 못 도와줘.
저길 어떻게 도와줘?
<laughs>
<laughs>
<laughs> 제라툴 이름
공감 두 개는 있어야 도와줘.
개 궁금하네, 진짜.
아니, 그냥 들어가서 씨발, 리밍 에미까지 씨발 도살하면 되는데, 그냥.
<laughs>
좀 아플 거야. 아, 우리 7렙 언제 됨?
저렇게 가면은 어?
아야.
어느 칠 건데? 어떡할 건데?
아이씨, 그걸 못 맞춰.
가만히 서 있어.
존나 많아, 씨발년아.
아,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신속한 움직.
아, 존나 불쾌하군.
신속한 움직. 아, 아, 신속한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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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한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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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
아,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아!
<laughs>
<laughs>
으!
아우, 불쾌해.
아,
아, 불쾌하지만
홀리 쉣.
참지 못해버렸다. 님들, <laughs> 내라지?
예? 뭐?
내라지?
미친 개야.
이제 와서.
근데, 괜찮은데?
아니다.
괜찮은데?
아니다, 아니다. 공항에 가모?
아, 내가 지금 괜찮은데?
아니, 10초 공감을 참아?
10초 공감이요? 아니, <laughs> 씨발.
<laughs> 10초 공감. 솔직히 10초 공감 재밌잖아, 씨발.
씨발, 미친 새끼들.
아,
아나 어딨어?
뭐 하고 싶은 거야, 어?
아나 데려와.
개처 나오려고, 씨발놈이. 아나, 저 뭐야, 저 씨발, 저 건방진 체력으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뭐야, 블랙홀 같은 뭔가 어?
니가 평타 친 거 말고 뭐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What?
수면.
<laughs> Hey.
너무 약해 제라툴.
에이 에이 에이.
아, 얜 또, 넌 또 뭐야, 이 씨발.
<laughs> 님들 우리 데스윙만 10초 동안 공감에 가둬두고 <laughs> 왕따시키고. <laughs> 고?
데스윙 빼고 너흰 전부.
전부 몰살이다.
관스런. 님들, 아나한테 심판 박을까요?
제라툴한테
<laughs> 일단 씨발 심판 찍긴 했거든?
<laughs>
이 개새끼 보이기만 해봐, 아주 씨발. What?
아, 괴롭히기.
<laughs>
메라짐이지? 아, 공감이네.
근호의 감. 씨발. <laughs> 이런 양아치 새끼들.
뭐야 이거.
어?
<laughs> 가요. 아, 대류.
이 불타는 돼지 뭐야, 씨발.
대류를 노리는 현명한 중.
오. 늦게 들어가는 게 좋았다.
아, 근데 이건 니네 좀.
님 제가
개새끼가.
아나 괴롭히기.
아나 쫓아.
아나 존나 괴롭히기.
친구 없구나.
존나 괴롭히기.
<laughs> 니는 이건 또 뭐야, 이 씨발년 이거.
<laughs>
아,
아, 씨발년이 아닌가?
아프죠? 만화가 없네.
아, 제라툴 앞에서 깔짝대기. 야, 너 힐러 없잖아, 시장년아.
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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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사?
아, 거대 가르기, 씨발. 아이, 씨발. 공포가. 씨발, 수면이 몇 초야?
이런 이 새끼들 뭐야, 얘는.
얘 뭐 가야 돼? 아둔의 장막?
장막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슈라투르?
장막이 낫겠다.
아, 공원의 습격 언제?
아파, 존나 아파.
<laughs> 죽으면 그만이야.
어, 그래, 맞아, 아파.
어, 그래, 형은 존나 아파. 미안해, 잘못 들어갔어. 아, 진짜 우리 제라툴 씨발놈들이 와 진입 왜 이래. 어떤 새끼는 씨발 점멸이 안 닿는 거리에서 점멸을 쓰지 않나. 어떤 새끼는 Q 쓰고 점멸 써서 들어가질 않나.
뭐?
<laughs>
난 아니다.
이런 쓰레기들. 쓰레기는 제거. 존나 깝치네 진짜 씨발. 니는 나 이거 나오면 니네 못할 건데 나 이거 나왔어. <laughs>
데스윙 왕따 시키기.
<laughs> 야, 우리 팀 제라툴 같이 갔다.
아, 저게 왜, 씨발. 존나 빨리, 존나 빨리, 존나 빨리.
봤다.
존나 은신, 존나 은신. 저 태사의
<laughs> 뭐, 이 씨발놈들아, 어?
<laughs>
뭐 어쩔 건데, 말간 있어. 너 뭐 되냐? 어? 아니, 이게 안 하는 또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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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슉, 슉.
<laughs> 일로와.
아, 공감에 들어가기.
데스이 뚝배기, 뚝배기, 데스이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시간이 없습니다.
뚝배기, 뚝배기.
춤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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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기.
처치했습니다.
아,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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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라디오.
생명력을 회복됐습니다.
아.
정의로운 자에게는 축복이 따르는 법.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못 참겠는데?
어, 라디오 노래 한번 들어보자.
노래 한번 들어보자.
아, 공허의 습격.
아, 이제 이 새끼들은 뼈도 추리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이런 씨발놈.
오, 쉣. 쉣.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아이, 씨발놈. 응, 난 짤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어, 다시 들어갈까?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어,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한 더, 씨발, 한 더. 어, 짤 건데. <laughs>
아이, 씨발, 몇 초를 재우는 거야.
학살의 시작.
응, 슬로우인데, 응, 큐이타 써봐. 응, 응, 못 쓰지. 톡, 톡.
필멸자들 우리가 해냈습니다.
하지 말라게.
<laughs> 하지 말라고.
이게 뭐야, 두술이잖아?
응, 믿음이, 응, 응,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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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왜, 뭐 하는데, 뭐가 하고 싶은데, 대체, 어?
오, 불쾌한 전환.
응, 응. 아!
<laughs>
<laughs>
필멸자, 그대의 투지는 강하고
아, 너무 불쾌한 감옥이야.
응. 빠스러.
오. <laughs>
<laughs> 빠스러, 빠스러.
나이스.
어, 들어가? 들어가, 씨발, 한 번? 한번, 태사 도전? 태사 도전? 씨발, 이거 뭔데? 뭔 포지션 잡고 있는데, 이거 건방진 새끼야, 어? <laughs> 뭐, 씨발, 뭔 포지션 잡고 있냐, 어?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딱 포지션 잡고 있어, 어?
뭐야, 이 데스윙, 씨발.
짤 거야.
이 병신은.
요새가 파괴됐습니다.
제 스윙 무적이야?
아, 그 씨발.
자기가? 무적이네.
아니, 날카리 안 묻었네. 뭐야, 왜 불기둥이 씨발 두 번 어울리냐?
<laughs>
그대에게 미소 짓세.
대류불기덕이 9원이라고?
아, 잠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오!
오,
수는 없다.
<laughs>
공허, 쉴드?
이곳을 방어하는 게 좋겠다.
오.
어, 씨발, 존나 아프군.
그대에겐 치료가 필요하다.
아, 이 새끼들 20레벨 나오면 진짜 어떡하려고 지금, 어?
어서 치유의 샘으로 가라.
이거 친다.
길을 밝히십시오.
님들 더디네.
응? 어?
애드린의 인장 씨발. 아, 아니다. 정의 천사에 가버릴까?
그게 뭐지?
그 심판 사거리랑 그 쿨감.
특성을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헉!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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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아, 그림자의 재생겨로.
나는 이제 피읍이 생겼다. 피바라기.
피바라기. <laughs>
진짜 놀대남 새끼 씨발.
나는
<laughs> 아, 왜? <laughs> 뭘 하고 싶은데요?
아, 살려주세요.
할머니예요.
근데 안 와?
<laughs>
이 씨발놈 안 와? 안 와? 개새끼, 무슨 족같은 포지션 잡고 있는 거야, 씨발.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아, 너무 많이 갈랐어.
이연 일망
아, 수없이 가르면 숨이 더더욱 좋을 것이다.
오늘은 살생을 너무 많이 했다.
아래
아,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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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씨발.
누구도
아, 에드린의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씨발. 뚝배기, 뚝배기.
아,
<laughs> 아니, 뭐야, 저게 날아갔네.
아, 나왔다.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완전체 제라스.
아, 너무 강력해.
에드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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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빨리, 빨리 내 포션이 어떤 씨발놈이 우리의 포션이 될 준비를 하고 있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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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성체 승리에 한 걸음 더
나와.
아씨,
아이, 급쟁이들.
가까워졌다.
푸시.
게이.
Q가 없는 거.
뚝배기, 뚝배기. 아, 이 지금 뭐야, 이 새끼.
최후를 맞이해.
뚝배기, 뚝배기. 에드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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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계속 부탁합니다.
아,
님님님님 여기 이쪽 바다, 이쪽 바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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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와.
어.
나 믿고 내 쪽으로 와. 이쪽 바다, 이쪽 바다. 빠져, 빠져, 빠져.
<laughs>
아, 미안하다, 씨발.
그게 뭐라고 할 때 왔어야지.
아, 씨발 좀. 아, 미안해, 미안해, 씨발년아. 미안해, 샹년아.
왜, 뭐 하고 싶어?
미안해, 샹년아. 미안해, 샹년아.
사과한 사람의 자세가 아니야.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안 미안해. 아, 점멸 못 썼다. 아, 안 돼.
빤스런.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이게 무슨 고통에 찬 비명소리지? <laughs>
똑같은 하나 씨발년. 수면종 에미진스키 씨발.
부상을 당했군. 치유의 샘을
야, 호루스에는 건물 피해 주냐?
어.
너, 어?
좀.
응?
좀. 관통 안 되잖아, 건물.
씨발, 뭐라고? 건물 피해라고? 아, 진짜 이게 족같네 갑자기.
<laughs>
<laughs> 건물 피해라고, 씨발?
지금 어디 가고 있지, 딜이.
아니, 지금 무슨 건방진 발언을 한 것이지?
아낄 뿌리 뽑으리라.
<laughs>
<laughs>
그러지요.
아, 저런 애들을 패선 의미가 없어. 뻥딜만 늘어나는 거야. 아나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아, 니가 날 어떻게 막을 거야, 새끼야. <laughs> 니가 날 씨발 여기서 이 사람을 어떻게 막을 건데?
사람 살려!
아, 잘못 묶었다. 이게 이놈이 아니었는데.
아우, 그렇게 튼튼해.
건물 피해 준 다음에 씨발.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음.
우리 죽음의 대천사 신성한 고기가 간다.
아, 너무 강력해. 믿을 수가 없고.
신성한 고기.
아니, 이 새끼는 씨발 리밍 냅두고 지금 말가니스한테 공 쓴 거야? 그러니까 빨아달라고 씨발 환장한 거 아니야?
리밍 잡을 줄 알았는데.
뭐 삼시한 것이지? 아, 하지만
리밍 잡을 줄.
아나 힐 밴 아껴놨으면.
15딜이네, 딜이에.
<laughs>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laughs> 아, 너무 불쾌해 씨발.
아, 이 새끼는 또 무슨 똑같은 포지션 잡고 있어 또.
아니, 새끼들 씨발 지금 가르기를 막고 싶어갖고.
정신 못 차려가지고.
빨리 둘이 나란히 서봐. 나란히 서봐. 가르기. 어디에 도망가려고 막 그렇게 탈탈 타고 그래.
어디 <laughs> 어딜 가 이 새끼야, 어?
처한 일이
응.
악을 뿌리 뽑으리라.
아, 뭐. <laughs>
다 치려고 그러네.
나 지금 뭐야 이 미친 씨발놈이 돌았나? <laughs> 옆에서 Q 데미지 늘려주려고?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
하지만 진짜 도망간다면, 아, 씨발.
보이루
하지만 끝까지 쫓아간다면,
보이루
아!
오케이.
괜찮아. 딸피를 만들어놨으니 제라툴이 처리해줘.
아, 아니 씨발 아무도 안 와?
나
돌아가서 하나?
에이, 나 씨발 모르겠다. 안 돼! 딸칼이 안 묻었어.
<laughs> Oh my
어.
하지만,
god, 저걸 잡아? <laughs> 이런
아우 뭐야 이 투석기 내 말이 뭐야 씨발 존나 무섭네.
참피 새끼들.
하지만 딸깍에 지워져 버렸죠?
아, 이런 개 씨발. 화가 나는군.
나의 검은 아나를 위한 것. 이름 뭐야?
예?
십문.
용재님 같이 갑시다 우리.
화가 나는구나.
제라툴님 빨리 씨발 여기 은체인 합시다.
<laughs>
은신 씨발 뒤지기 싫으면 빨리 은신하십시오.
아씨 깜짝아.
<laughs>
네.
아 진짜 씨.
그걸 줘라.
화가 나는.
아니 내 헬퍼 반응했잖아.
아니면 님들 대놓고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씨발 데스인 개새끼야. 너 막는다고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대놓고고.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너 막는다고 씨발 네가 뭐 할 건데?
아, 씨발 공감이 없었네. 아니 공감인 줄 알았네.
왜 막는다고 뭐 하시게요?
아, 씨발, 존나 아프네, 태수.
아니,
이거 공감 핵수 들어가나?
해그 들어가.
아, 몰라. 돌격궁만 치고.
막는다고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이 비응신아.
<laughs>
<laughs> 어?
너무 너무 불쌍해.
아. 이속바닥 공속바닥 공속바닥. Oh my god.
아, 너무 너무 불쾌해. 너무 불쌍해, 씨발.
아, 불쾌해 씨발.
아, 이 새끼 무슨 만화 추출에다가 무슨 태양섬의 분노를 저 글을 싹 깔아놨네, 씨발.
아니 우리 존나들 새끼들 10death 뭐야 씨발.
어이가 없어. 싸움꾼 땄잖아, 어?
아우 진짜.
한잔해, 씨발.
지금.